내리면 네 얼굴 떠올려. 너의 수줍은 숨소리 귓가에 흘려. 달콤한 향기 부드러운 손길. Tell me baby that I'm not dreaming. 작년 겨울 너의 작은 두 손에 빨간 장갑을 끼워줬던 것처럼 더 따뜻하게 감싸줄게. 내 손을 잡고 내 맘을 녹여줘. 감사합니다. 그리고 에? 어, 왜? Ooh? 에이, 그거는 지금 안 어울리잖아. 래퍼도 없어요. Ooh. 다음에 다음에 할게. 그건 진짜 없어. 에? 가사를 몰라서 그, 그, 몰라요. Say Something. 눈코입. 눈코입 영어 버전? 그럼 눈코입 영어 버전 좀 잘, 짧게 해가지고. In your eyes, nose, lips, the way she used to touch my skin, your head down to your toes. It's like you're standing right in front of me now. And though the lights gone dark and now you've just gone way too far, I'll keep you in my heart. Though it kills me to say it now, baby, I'll get over you. 음, 또 Say Something. 그리고 되게 너무 쳐져서 Say Something and I am feeling so small. 영 유튜브로 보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어, 또 뭐 있지? 지우고 살아? 그것도 가사 몰라요. 이게 사실 솔직히 말해드리면 제가 공연 같은 걸 많이 안 해서 그런 노래들을 많이 부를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자리가 되게 저한테 되게 특별한데 제가 그런 거를 듣고 싶은지 알았으면 준비했을 텐데 몰랐습니다. 다음에 <laughs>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할게요. 그러면 어 이제 진짜 마지막 노래 들려드릴게요. 어 Treasure라는 노래. 근데 아셔야 되는 게 이 노래가 진짜 상당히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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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나간다, 이상한 음이탈 난다, 뭐 이런 소리 난다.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그러면 불러드릴 수 있는, 근데 도움이 필요해요. 그런 부분이죠. 뭐 아시죠? 그거 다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You're fine so fine.
Fine so fine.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어머니는 춤추셔야 돼요. 오케이? 올라오실래요 같이? 아, 오케이, 알았어요. <laughs> 그리고 Treasure 잠시만 물 한번 먹고요. 아.